이번 시간에는 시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읽어볼 거예요. 오늘의 준비물은. 짜잔! 와, 바로 국어 교과서입니다. 정말 예쁘네요. 어크레시 да? 먼저 교과서 6쪽, 7쪽의 그림을 보고 어떤 내용의 시일지 생각해 볼까요? д я начала посмотрим рисунок на шестой и седьмой странице и подумаем, каким же будет стих. 음. 음. 어떤 시일 것 같나요? Как вы д у м 선생님이 봄을 읽어 볼 테니 잘 들어 보세요. Я прочитаю вам с 봄 윤동주. в 윤동주. 우리 아기는 Наша м а 아래 발치에서 콜 콜. 지혼스빛나라왔게콜 콜. 고양이는 부뚜막에서 가릉 가릉. 고스간 앞에 지겠지 허크라핏 가릉 가릉. 아기 바람이 비지럭나뭇 <목소리> 가지에서 우울 <골>, 울 <골>, слегка <목소리> подувает на ветках 솔솔 아저씨 해님이 자주 ж у ш к а солнце 하늘 한가운데서 쨍쨍 я к о светит п о с р е д неба 쨍쨍잘 들었나요? 누가 나오지요? Вы хорошо п о с л 요 우리 아기 고양이 아기 바람 아저씨 햇님. н а ш а малютка кошка ветерок д я д ш к а солнце. 어떤 소리를 내었나요? Какие они издавали звуки? 우리 아기는 наша малютка т о н к с п е 콜 콜. 고양이는 아, кошка. 릉 아기 바람은 돌 아저씨 햇님은 쨍쨍한번더 여러분이 소리 내어 보세요. 이스 우리 아기는 나사 마요트 고양이는? 고 ż 카 아기 바람은? 위치로? 아저씨 햇님은? 쟤지 u s 손 k 정말 잘했어요. Молодцы. 그럼, 다음 쪽을 넘겨볼까요? 여러분의 교과서 8쪽에 나온 시의 제목은 무엇인가요? 다툰 날이에요. 아, 다툰 날 친구들과 싸운 날들었던 마음을 시로 쓴 거예요. 여러분은 친구와 다툰 날 기분이 어땠나요? 아, себя, 맞아요. 기분이 좋지 않고 미안하지요. Верно, 이렇게 친구와 다투고 나서 어떻게 화해해야 할까요? Что же сделать для того, чтобы помириться после такой ссоры? Я прочитаю вам стих «День ссоры». Послушайте. День ссоры Шаг 두 걸음 가다가 Пройдя два шага дура богу и посмотрев назад. тащи ду на Еще посмотрим. Буду ли я с тобой играть. 발짝, шаг. 하다가, пройдя два шага. Ту Опять посмотрев назад. Почему меня не зовет? 다 읽었어요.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다시 보기로 한번더보아도 됩니다. Раз, 친구와 다툰 날 들었던 마음이 잘 표현돼 있지요. <목소리> 이번에는 선생님과 여러분이 함께 읽어보아요. <목소리> 선생님이 읽고 여러분이 한국말로 따라 읽어 보세요. 다툰날한 걸음 두 걸음 가다가 뒤 돌아보고 아시노나 봐라 한 발짝 두 발짝 가다가 또 돌아보고 왜안 부르지? 정말 잘했어요. Вы б о л ь ш и молодцы. 이번에는 손뼉을 치면서 시를 읽어봅시다. А 아, теперь попробуем прочитать стих хлопая в ладоши. 한이나 두와 같은 말에 손뼉을 쳐볼까요? давайте хлопать в ладоши, когда слова как 한 и 두 будут повторяться. 한! 두한두 두. 정말 잘했어요. отлично. <목소리나> 이제 시작해 볼게요. <목소리나> 음. 다툰 음. 날한 걸음 두 걸음 가다가. 뒤돌아보고 다시 노나 봐라 한 발짝 두 발짝 가다가 또 돌아보고 왜안 부르지? 박수 잘 쳤나요? 왜안 <목소리> 부르지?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? 아, что Вы почувствовали? 노래를 부르면서 악기를 연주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죠? такое ощущение, будто Вы поете и играете на музыкальном инструменте, верно? 다음은 떠오르는 장면을 행동으로 А теперь попробуем изобразить движениями сцены, которые приходят нам в голову. 여러분, Ребята, давайте все встанем. 한 걸음, 두 걸음 가다가 뒤돌아보고. Шаг, пройдя два шага и посмотрев назад. 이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? Как бы изобразить это? 다시 노아 봐라. ещё посмотрим, б 왜안 부르지? 포침안 자, 이제 여러분이 만든 몸짓으로 표현하면서 시를 함께 읽어 봅시다. 아찌벨, попробуем прочитать стих, изображая его движениями, которые вы придумали. 다둔 날. 한 걸음. ш 두 걸음 가다가. 뒤돌아보고. 다시 누나 봐라. 한발자 Шаг. 두 발짝 가다가 <두 또 돌아보고 опять посмотрев н 왜안 부르지 почему 다툰 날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읽어보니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오늘은 여러분과 시를 읽어봤어요. Сегодня мы с вами п р 정말 잘했어요. Вы б л и м 그럼 오늘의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т а сегодня з а к о н 마법 주문을 함께 외쳐볼게요. давайте с к а ж 난할수 있다. 야, 스마 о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 <목소리>